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루투스 이어폰과 노트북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을 노트북과 연결하면 노트북의 소리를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듣는 것은 물론이고 블루투스 이어폰의 마이크 기능을 노트북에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윈도우 10 작업 표시줄에서 알림센터를 클릭하면 블루투스라고 있죠. 블루투스 아이콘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작은 팝업 창이 하나 나타나죠. 설정으로 이동을 선택합니다. 나타난 화면에서 블루투스 또는 기타 장치 추가를 클릭합니다. 디바이스 추가에서 블루투스를 선택해 주시고요. 윈도우 10에서 블루투스 장치를 검색하게 되는데요. 어떤 블루투스 이어폰들은 자동으로 페어링이 되기도 하지만 수동으로 페어링을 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을 페어링하는 방법은 제각각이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는 블루투스 이어폰의 설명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블루투스 이어폰이 검색이 되었으면 클릭을 해주세요. 연결할까요? 이렇게 나타나죠. 허용을 해주시고요. 연결 성공이라고 나타나면 닫아줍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작업 표시줄에 보면은 스피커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왼쪽 마우스를 클릭해 보세요. 지금 연결되어 있는 장치의 이름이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 있죠? 화살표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지금 연결할 수 있는 장치들의 이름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스피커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노트북 내장 스피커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헤드폰하고 머리에 거는 수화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두 가지 모두 BCST90 블루투스 이어폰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헤드폰이 아니라 머리에 거는 수화기를 선택을 해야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정확하게 소리가 출력이 됩니다. 머리에 거는 수화기를 선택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의 마이크 기능 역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시스템 기본 마이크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노트북의 마이크 기능을 사용해서 마이크가 작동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마이크를 머리에 거는 수화기로 변경을 해줍니다. 제가 말할 때마다 입력 레벨에 변화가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이크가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사용하는 프로그램에서 마이크 장치를 변경하는 옵션이 없는 경우에는 사운드 제어판을 통해서 마이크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즈 설정에서 시스템으로 들어가면 소리라고 있습니다. 창을 좀 내려보면 사운드 제어판이라고 있죠. 상단 탭에 보면 녹음이라고 있습니다. 노트북 마이크가 기본 장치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머리에 거는 수화기를 선택한 이후에 기본값으로 설정해 주면은 개별 프로그램에서 설정하지 않더라도 블루투스 이어폰이 기본 마이크로 설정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트북과 블루투스 이어폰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